여러분, 요즘 아이 공부시키기 더 어려워지지 않나요? 문제는 공부량이 아니라 공부를 관리하는 능력입니다. 제가 가르쳐본 서울 강남 대치동의 상위권 학생들에겐 공통점이 있어요. 바로 메타학습 능력, 즉 공부 방법을 스스로 배우는 힘이죠. 하버드 교육대학 연구팀은 이렇게 말합니다. 메타학습력이 높은 학생은 같은 시간 공부해도 성취도가 평균 28% 이상 더 높다고요. 이건 단순히 IQ나 기억력의 문제가 아닙니다. 지금 내가 왜 공부하는지, 무엇이 막히는지를 스스로 점검할 수 있는 아이의 뇌회로가 훨씬 빠르게 성장한다는 뜻이에요. MIT Brain Lab 연구에 따르면 이런 아이들은 전전두엽의 주의 집중 회로가 다른 학생보다 약 1.3배 더 활성화되어 있었습니다. 쉽게 말해 공부 잘하는 아이는 집중을 오래 하는 게 아니라 집중을 조절하는 법을 알고 있는 아이입니다. 그럼 부모가 해줄 수 있는 건 뭘까요? 아이 대신 계획표를 세워주는 게 아니라 오늘은 어떤 공부가 제일 잘 됐을까? 이 한마디로 아이가 스스로를 점검하게 돕는 겁니다. 핵심은 결과 관리가 아니라 과정 점검이에요. 즉, 오늘 뭐 틀렸어? 보다 오늘 뭐가 가장 잘 됐어? 를 묻는 거죠. 메타학습 루틴을 만드는 구체적인 방법은 세 가지입니다. 첫째, 공부 전 예측하기 루틴. 이 문제는 어려울까 쉬울까? 이렇게 예측하게 하면 아이의 전전두엽이 스스로 계획을 세우는 훈련을 합니다. 둘째, 공부 중 체크하기 루틴. 5문제 풀 때마다 내가 지금 뭘 배우고 있지? 이 짧은 자기 질문이 아이의 주의 집중 회로를 안정시켜 줍니다. 셋째, 공부 후 피드백 루틴. 더 틀린 문제에 빨간 줄 긋는 대신 다음엔 어떤 전략을 써볼까라고 말하게 하는 거예요. 이게 바로 성장형 사고를 훈련하는 뇌의 루프입니다. MIT Brain Lab 연구에 따르면 이런 루틴을 꾸준히 실천한 아이들의 뇌는 집중을 오래 하는 게 아니라 집중을 조절하는 능력이 향상됩니다. 즉 스스로 공부하게 만들어주는 힘. 그게 바로 AI를 살아가야 할 우리가 필요한 게 아닐까요? 결국 AI 시대에 중요한 건 모든 정보를 아는 게 아니라 배우는 법을 배우는 힘. 이게 바로 아이의 진짜 경쟁력이죠. 교육을 디자인한다 마루나였습니다.